한편아, 오른쪽에 사망 횟수라고 보이니?
<laughs> 네.
<laughs> 저게 바로 내가 기부를 해야 될 돈이야. 저거 곱하기 10,000원이야.
그걸 기부를 한다고요?
투디 것도 내가 내야 돼.
네. <laughs> 어디다가요?
그러니까 그냥 아무 때나 기부하는 거고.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해야 할까?
그러면 제가 죽으면 제 돈도 형이 내는 거죠? <laughs>
아니, 그렇다고 벽에다 머리를 받아? 아니, 이 사람이 안 돼. 열심히 해줘야 돼. 열심히 해줘야 돼.
어, 형 돈 아껴야 돼. 형, 아, 돈이 나가는구나.
잠깐만 기다려봐. 아니, 물론 기부하는 거 뭐 기분 나쁜 거 아니야. 아까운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뭐 그럴 수 있는데, 그래도 일부러 죽는 것은 조금
아, 그렇죠.
그렇잖아. 오늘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게 좀 일이 많은데. 씨, 모서리에다 하지 마.
<laughs>
일로 와봐. 일단 요 길 보여? 요 길?
네.
요 길로 쭉 가면은 저기에 그 치킨 농장이 있고, 그 다음에 요쪽 아니면은 저쪽 섬 중간으로 가면은 또 우리 광산이 있어요.
오, 네. 네.
일단은 내가 곡괭이를 주고,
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
들었다. 되게 피하는 것 같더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곡괭이질 싫어? 그러면 곡괭이 다시 줘. 다른 일 줄게.
어, 뭐예요?
낚시.
강산 들어갈게요.
아니면은 어때? 한편 아니면 이렇게 할까? 우리 여기 솔직히 좀 갇혀 사는 느낌도 들고 좀 그러면 아예 그냥 저 닭들 오늘 다 그냥 죽이고 섬으로 가서 새로 시작.
어떡해요? 네. 네. 어, 그거 좋네요.
괜찮지 여러분들? 괜찮지 않아요?
네.
왜냐면은 이거 너무 갇혀있는 기분도 들고 깝깝하고 그래요. 이거 무인도 같아가지고 좀 깝깝하고, 여기서 나무랑 요런 거 싹 다 캐가지고 대륙을 찾아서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은데?
음,
아닌가? 아니, 어차피 엔더 포탈도 찾아야 되고, 그쵸? 여러분?
네.
가자. 한편이는 그러면은 저쪽 가서 닭 다 잡아오고, 나는 여기서 우리 있는 나무 심어놓은 나무를 다 캐버려.
형, 여기 닭장 확실해요?
우리는 오늘 새 시작을. 뭐라고?
여기 닭장 확실해요? 던전 아니에요?
아니야. 왜?
지금 보여요? 10,000원을 위협하는 것들이?
그러네. 닭들이 참 사이좋게. 아, 일단 가자.
네네. 닭이 모유를 많이 먹었나?
몬스터는 걱정하지 마, 한편아. 내가 다 잡아줄 수 있어. 아! 왜 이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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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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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야, 왜 올라왔어?
이거 뭐예요, 이거?
얘는 익사자라고. 아, 뭐야 이거 게스트 올 때마다 한 번씩 다 설명해야 되는 건가? 이거 새로운 거를? 쟤는 물속의 좀비라고 보면 돼.
와.
업데이트가 해저 생물이 굉장히 많이 돼가지고. 한편아, 지금 내가 나무는 다 캐... 자네. 아니 뭐 그것도 방법이긴 하지, 안 죽으려면은.
네네네.
그리고 배 둘이서 같이 타고 다닐 수 있는 거 알지?
아, 네.
그걸로 해가지고 우리 육지로 가자. 아! 그렇지, 용감한 팬.
빠세, 빠세.
그렇지. 이때 내가 어디 한 팬이를. 그렇지.
와, 와우.
와우, 활.
아!
아니, 한편아, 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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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야 된다, 침착해야 된다. 괜찮아. 엔더맨 괜찮아. 엔더 구슬도 얻어야 돼, 나중에.
오케이.
갔어요.
오케이, 헤히.
휴. 집으로 들어가고. 이거 옛날 버전에는 엔더맨이 막 집에 있는 블럭 같은 것도 가져가고 그랬는데.
아, 맞아.
우리 땐 말이야! 어? 엔더맨이 막 블럭도 집어가고 그랬다고. 어? 미안해요.
형, 먹어봐도 돼요?
어? 아, 보거야?
네.
드셔보세요.
형 죽어요, 이거?
에이, 설마. 설마, 설마. 설마, 설마.
형, 손 잡아줘요, 손 잡아줘요, 손 잡아줘요.
설마, 설마! 다행이다.
와, 딱 반칸 지금.
아, 또 식량 축내게 생겼네.
<laughs>
<laughs> <laughs> 익힌 대구 먹어, 익힌 대구. 한편아, 기왕에 독 걸린 거 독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식량을 좀 먹어보는 건 어때?
아니요, 저 리스폰 해가지고 독 없애려고요.
아, 그럼 안 돼. 그럼 10,000원이야!
리스폰!
아, 아니야.
리스폰! <laughs>
아, 잠깐만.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나는 집은. 열대어도 먹을 수 있나? 니모 먹을래?
네.
니모도 맛있게 먹고, 엄마 아빠 찾기 전에 먹고, 그리고 좀 아직도 좀 배가 고파. 아, 썩은 고기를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다. 썩은 살점.
오.
일단 피는 채워놔야 되기 때문에 썩은 살점 먹어주고. 뭐야. 야, 썩은 살점이다. <laughs> 썩은 살점 놓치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
않을 거예요. 당근도 나왔어.
오!
이게 웬 떡? 썩은 살점으로 배 채워주고요. 아, 됐다. 갈까? 한편아 타.
오케이, 오케이.
우후!
호!
갑시다.
형, 닭 잡을까요?
직진으로만. 어? 닭?
닭 잡아요?
잡아야지. 가는 마당에 지금
<laughs>
잡아야지. 그렇지.
어, 풍족해.
어린 닭은 잡을 필요 없어. 고기 안 나와.
오케이.
오케이. 나중에 너한테 복수할 기회를 줘야지. <laughs>
<laughs>
부모님의 원수.
What you gonna do?
나중에 꼭 복수하러 와.
복수하러 오면 바로 덕석 돌려야지.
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튀겨야지.
<laughs>
여기 눈 쌓였고 대륙 엄청 커 여러분. 양옆으로.
오!
와, 대륙이다 이거.
오.
발견했다. 오케이. 석탄도 많겠지? 저쪽은 석탄이 없어가지고 야, 횃불 놓기도 무서웠다니까는.
와.
<gasps> 와, 식량 많은 거 봐.
<laughs> 내 맘마들.
아, 오자마자 너무. 어? 여러분 잠깐만. 야, 식량도 식량인데. 야, 얘 빨리 잡아봐. 저거.
오케이.
빨리 잡아봐 여러분. 물 안에 뭐가 있어.
오.
저기 보여요? 보이지 저거?
<gasps>
한편아 저기에 상자 있다 들었어 나는.
네.
돌고래다.
아, 진짜요? 우와.
돌고래도 발견. 돌고래 이거 어떻게 타버릴 수 없나? 공격하나 돌고래? 설마? 어때?
공격 안 해요. 따라만 다니는데?
공격, 아, 따라와? 오케이, 가보자.
네.
이거 난파선이지? 어디야? 오, 상자다. 오! 호박. 감자랑, 잠깐만, 좀 쓸데없는 거. 종이? 아, 네네네네! 숨! 안 돼! 익사자! 안 돼! 안 돼!
한편아 거기 그대로 있어. 내가 바로 만들어서 갈게.
<laughs> 오케이.
한편아,
네.
너 뭐를 입고 있다?
먼저 파밍했어요. 형이 먹기 전에.
그리고 나서 내가 죽는 걸 지켜본 거야?
<laughs> 형이 죽고 나서.
아, 그런 거지?
네네.
근데 왜 아무것도 없어? 감자도 없고 뭐 갑옷만 빼간 게 아니네?
<laughs> 템이 사라졌나? 오류가 심하네요, 마크가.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. 타고 갑시다.
운전도 안 하겠다?
아니, 제가 팔에 경련이 와서. <laughs>
아, 맞다. 근데 한편아, 이거 시청자분들이 그 인챈트 뭐 돼 있는지는 좀 궁금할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한번 줘봐. 리뷰하고 나서 줄게.
오케이.
이런 거 한두 번 속나.
나 10,000원이야.
<laughs> 폭발로부터 보호랑 발사체로부터 보호.
나 지금 10,000원이야. <laughs>
아니야. 야, 독 언제 걸렸어?
<laughs>
아, 정말. 반피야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허기 걸림, 허기.
아, 허기. 아, 다행이다.
네, 안 익히고 먹어서.
아, 야, 빨리 고기 구워줄게, 내가.
네. 네네.
에이, 죽지 마.
형, 근데 저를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이 컨텐츠는?
아, 그러네. 아니, 갑옷 줄게, 갑옷 줄게, 갑옷 줄게, 갑옷 줄게.
네.
갑옷 줄게. 아, 정말 내가. 아니야, 난 안 죽으면 돼. 난 안 죽으면 돼, 여러분들. 괜찮습니다. <laughs>
<laughs> 형, 저 스타일 멋져요? 오.
멋있네.
야.
되게 멋있다.
<laughs>
<laughs> 되게 멋있다.
어.
근데 한편아, 그러면은 투디가 지금 사망 횟수가 찍혔잖아. 만약에 너 오늘 이거 진행하면서 사망 횟수 빵회다 그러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줌.
네. 어? 부산에서?
그치, 부산에서 지스타 갔을 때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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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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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 여러분 잠시만요. 지금 밤이 되고 있거든요.
빨랐다. 일단 여러분들 저희 두 번째 거처 이쪽으로 하겠습니다. 기왕 지은 거. 여기 양도 많고 돼지도 많기 때문에 식량 구하기도 쉬워. 돼지 농장 하나 만들면 식량 끝이야. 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. 그 다음에 돌아가는 방법도 알아요. 우리 원래 집으로. 그러니까 안심하고. 오! 한편아 여기 나 누웠다가 일어날게. 누웠다가 일어나요.
오케이.
일어나요. 이렇게 하면 스폰 포인트만 바뀌기 때문에.
저도?
오케이. 좋아 좋아. 아, 너무 좋아.
오케이. 오케이.
한팬이가 약간 2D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줘야 제가 안 죽어요. 가만히 있지 마!
<laughs>
아! 아, 안 돼, 안 돼. 가만히 있지 마, 가만히 있지 마. 가만히 있지 마.
오케이.
한편아, 주민 좀비야.
어디요?
여기.
우와.
어? 야, 이거 주민 좀비 얘 회복시킬 수 있거든?
아, 진짜요?
얘 회복시킬 수 있단 말이지? 얘 되게 잘 돌아오네, 이거.
와.
그러면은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들어와봐. 아니, 얘를 어떻게 여기다 가둬버릴 방법이 없나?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잡았습니다. 아, 뒤에 하면! 하면! 차! 차!
오!
한편아, 안 돼! 그거 올라온단 말이야! 반블럭이면 올라와!
오!
이런, 자! 자! 아! 자! 아! 안 돼! 아! 아파. 아, 됐다. 한편아, 제 이름을 지어줘. 징징이 좀비.
연비. <laughs>
그분 다음 게스트인데. 그래요?
네.
그래요? 연비야, 정신 차려, 이제. 정신 차려야지.
<laughs>
언제까지 좀비로 살 거야? 연비야!
<laughs>
자, 그러면 일단은 집도 다 만들었겠다. 날 샜다, 야, 이거 하느라.
와.
와. 이제 동굴만 찾으면 끝. 야, 동굴 찾으면은 오늘 생존기 여기서 맞춰줄게. 너 죽음 하나도 없이.
어? 오케이. 동굴만 찾으면?
동굴 찾으면, 동굴 찾으면.
기기, 기기.
기기, 여러분, 바로 가죠.
어?
집으로, 집으로. <laughs> 집으로.
<laughs>
기기. 그렇지. 괜찮음, 괜찮음. 햇빛에 죽었음.
오케이.
오케이, 출발하죠. 아, 안 죽었음, 안 죽었음. <laughs> 안 죽었음, 안 죽었음. 오케이.
어,
좋아. 근데 한편아 조건이 있는 게 이게 집에서 멀리 떨어져서 지금 청크 로딩이 풀리면은 제가 없어진대.
네.
너무 멀리 가면.
네.
A few moments later.
연비님이 어디 가셨지?
<laughs>
<laughs>
아니, 주민 좀비 때문에 이 근처에서 찾은 건데. 아, 정말. 에이, 고기나 구워 먹자.